안녕하세요. 효니의 다육세상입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일찌감치 햇살이 반짝 들어와 줍니다. 아, 제, 저 어젯밤에 <laughs> 어, 이제 제가 따로 밤에 어, 뭐 하는 게 있어가지고 조금 잠을 늦게 잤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이는 걸이대 있잖아요. 제가 걸이대 세 개를 쓰고 있는데 이렇게 거실의 양쪽에, 거실 쪽으로는 양쪽에 이렇게 두 개를 아, 걸이대를 달아놨습니다. 근데 이제 저녁 먹고 일찌감치, 어, 여기는 이제 거실에서 보이는 쪽이니까 일찌감치 이렇게 이제, 어, 걸이대 내놔들 애들을 다 이렇게 들여놨답니다. 안쪽으로. 아, 이렇게 들여놓고요. 아, 진짜. <laughs> 저 걸이대 좀 보세요. 제가 어젯밤에, 아, 정확하게 말하면 밤이 아니고, 아, 새벽에 한 1시쯤, 아, 이제 얘네들 제가 이제 들여놓으려고 생각을 했는데, 아, 깜빡한 거예요. 다른 거 하다가. 그래서 자려고 누웠는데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어떻게 이제 그 시간에, 어, 요 아래에 있는 애들, 얘네들 막 다 치우고 또 데리고 들어오기도 그렇고 잠은 자야 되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누더기처럼, 어, <laughs> 누더기처럼 이렇게 덮어놓고 잠을 잤답니다. 아, 얼른 걷어줘야겠어요. 진짜 앞에서 보면 얼마나 지저분할까요? 아, 다 걷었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제 제가 이렇게 지금, 어, 차광막을 씌워놨잖아요. 어, 제가 이제 이렇게 일찍 차광막을 씌워놓은 이유는 아직까지 화상은 입지 않아요. 근데 이제 지금처럼, 어, 이제 혹시나 어, 집으로 드릴까 말까 이렇게 할 때 이제 요 차광막 위에로 바로 이제 다육이한테 씌우면 조금 눌리고 이렇잖아요. 그래서 이 차광막 위에로 이렇게 덮어가지고 조금 더 이제, 어, 좀 더 노숙을 시켜보자 싶어서 작년, 사실 작년 겨울에 이렇게 뒀답니다. 근데 이제 작년에 우리가 알다시피 초겨울에 뭐 대비하고 뭐 <laughs> 노숙을 할까 말까 이렇게 망설일 새도 없이 추위가 급작스럽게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요 걸이대 저 이 뚜껑, 뚜껑을 쓸 일이 없었어요, 진짜. 아, 갑작스럽게, 예, 추워져가지고 그래서 쓰지를 못하고 있다가, 음, 이렇게 또 오늘 어젯밤에 이렇게 써봤습니다. 아, 어머나, 근데 다육이가 진짜 따뜻해요. 보통 이렇게 지금 이제 어젯밤에 영하 사 도, 어, 그 정도 사 도, 오 도까지, 어, 새벽 여섯 시에는 한 오 도 정도 됐더라고요. 그런 정도면은 이게 막 우리가 만지면 겁나게 차잖아요. 근데 하나도 안 차요, 지금. 야, 저는 오늘 지금 얘들 이렇게 대충 밤에 덮어줬어도 굉장히 차갑지 싶어서 지금 얼른 만져보는데, 어머나 세상에 하나도 차갑지가 않네요. 야, 얼키설키 막 대충 이렇게 보온을 해줬는데 아, 지금 봐서는 예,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얘네들이 주로 이제, 어, 아닌 애들도 있지만 좀 이렇게 노숙을, 어, 낮 시간에 노숙을 했던 그런 다육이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탈 없이 아, 잘 있습니다. 저는 만져보는 순간 엄청나게 찰 줄 알았거든요. 야, 하나도 차갑지 않네요, 정말. 그래서 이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게 <laughs> 아, 이제 여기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이제 버리려고 놔뒀던 패딩도, 음, 패딩도 또 안에다 덮고 그 위에 비닐도 이렇게 덮고 나름대로 이제 그 새벽 한 시에 정신없이 이렇게 했답니다. 아, 무사합니다.
음, 이제 앞으로 한 사, 오 일 정도? 아, 그 정도만 이제, 아, 참으면 영상 기온으로 이제 올라갑니다. 새벽 기온도. 그래서 이제 <laughs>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완전 올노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쪽 아랫역에 계시는 분들은 이제 노숙하신다는 분들, 올노숙 하신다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아, 한 사 일만 이제 기다렸다가 몽땅 <laughs> 밖으로 이렇게 내놓을 생각입니다. 아, 참 요거 제가 백봉 그때 오 개월쯤 전에 이렇게 완전히 어, 목대 커팅한 그런 애잖아요. 요거 이제 제가 이제 구 년 동안 키우면서, 음, 그동안 자구를 하나도 내지 않았었는데, 어, 이제 정말 작년에 이렇게 자구 세 개를 달아줘서 너무 기특하다고 칭찬해준 그 백봉인데, 이제 여기 목대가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 그거 다 잘라내면서, 어, 너무, 너무 아쉬웠던 그런 애입니다. 지난번에 이제 그 짱이맘님 실방에서, 음, 어느 분이 이제 백봉 이렇게 목대를 잘랐는데 뿌리가 나오지 않는다고 그런 말씀 하시는 게 생각이 나서 제가 이렇게 잠깐 이야기 드려봅니다. 요거는 이제 오 개월 전에 이렇게 커팅을 하네요. 오 개월 전에 커팅을 해서 제가 이제 한 달쯤 전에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그러니까 뿌리 내림 하기까지 사 개월이 걸린 거예요. 이렇게 이제 목대가 굉장히 굵잖아요. 그렇게 오랜 세월 키웠기 때문에. 그렇게 목대가 굵은 애들이, 어, 이렇게 뿌리 내릴 때 또 더 오래 걸려요. 연약한 애들보다. 그리고 지금 이게 늙었잖아요. 이제 어, 다육이가 어린 다육이 같은 경우는 뿌리도 잘 나고, 어, 이제 자구도 잘 내고 이랬지만 얘는 진짜 나이 먹을 대로 너-, 먹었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굉장히, 예, 더뎌요. 그래서 사 개월? 음, 사 개월 동안 이렇게 뿌리 내림을 기다렸던 그런 애입니다. 이제 지금은 굉장히 이렇게, 어, 튼실합니다. 다시 젊은이가 됐어요.
어, 요거 이제 커팅 해가지고 뿌리 내리고 기다리는 동안 정말 잎장이 완전 종이짝처럼 얇고 뭐 이제 물을 못 먹으니까 꾸깃꾸깃하고 정말 못 봐줄 정도로 그랬거든요. 근데 이렇게 기특하게 살아납니다. 그래서 조금, 음, 이제 오래 걸리니까 <laughs> 이렇게 기다려 주시면 이제 날씨도 점점, 음, 점점 이제 또 따뜻해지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더 빠른 시간 안에, 어, 이렇게 뿌리를 내려줄 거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 이제 백봉 보니까 그 생각이 나네요. 또 그래서 잠깐 이야기 들어봤고요. 아, 요 누다는 제가 이제 엊그저께 누다를 보다가 깜짝 놀랐답니다. 아, 보세요. 여기에 음, 안쪽에서 이렇게 이제 새, 어, 새 잎장이 나오잖아요. 요거. 아, <laughs> 그런데 이렇게 희끗희끗하게, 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이거 벌레인 줄 알고, 아, 이렇게 막 좀 후벼봤답니다. <laughs> 깍진 줄 알고 깜짝 놀라가지고 보는 순간, 아, 이제 제가 베란다에서 키우면서 이제 다른 분들은 다 미리 방제도 하고 이렇게 키우시는데 그렇게 하는 게 좋기는 해요, 정말. 근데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버릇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제, 어, 열심히 살펴보면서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공오 하에 육일칠이 차주께서는 이동주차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방제를 안 해, 어, 안 한 요런 애라 제가 더 열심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오 하에 육일칠이 차주께서는 이동주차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방송이 나오고 있네요. 아, 그래서 이렇게 이제 유심히 살펴보다가 요렇게, 어, 어, 벌레구나.
이상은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어, 드디어 올게 왔어. 이러면서 <laughs> 어, 걱정했었는데 그건 아니고요. 예. 요거 이제 지난번 이렇게 작년, 작년 여름에 이렇게 화상 입었었잖아요. 이제 왼쪽하고 오른쪽은 이렇게 햇살을 비켜가면서 이제 보니까 괜찮은데 한가운데 라인은 하루 종일 햇살을 보잖아요. 그래서 여기 라인이 이렇게 이제 화상을 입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 음, 이제 어, 얼굴을 따줬습니다. 생장점이 이제 다쳤기 때문에 얼굴을 따줬는데 이렇게 꼬맹이들이 아주 아주 야, 나와줍니다. 아이고 귀여워라. <laughs> 아, 그래서 이렇게 이제 뭐 보고 놀란 가슴, 어, <laughs> 어쩐다고 하잖아요. 어, 제가 이제 약을 방제를 미리 안 해주고 키우기 때문에 이렇게 또 깜짝 놀라가지고, 음, 벌레인 줄 알고, 아, 아, 그렇게 좀, 아, 방제를 올해는 좀 제가 해주고 키우겠다 했는데 그게 버릇이 안 되다 보니까 선뜻 이렇게 잘 안 되네요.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저희 집이 조금 통풍, 통풍에, 어, 좋은, 어, 조건이에요. 옆에 이제 산도 있고 이렇게 조금 변두리라 이제 동간도 넓고 이래서 이제, 어, 바람 소통이 좀 좋은 편이에요. 그거 믿고 제가 이제 이렇게, 어, 방제 안 해주고 이때까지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러다 큰 코 다칠지도 모릅니다. <laughs> 아, 이제 목초에 가고 이제 흔히들 쓰시는 그 소주, 어, 그런 거 이제 희석해가지고 물 줄 때 그렇게 주면서 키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이제 오늘은 벌써 화요일입니다. <laughs> 화요일인데 이제 또 다육이들, 아, 분갈이도 이제 거의 다 많이 하셨을 테고 늦게 하시는 분들은 또 지금도 부지런히 이렇게 하고 계시겠죠. 아, 아, 요거 지난번에 제가 이렇게 합식해준, 어, 마크스잖아요. 이제 키우고 있던 화분 세 개를 이렇게 합식으로 심어줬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많이 이제, 어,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 이제, 음, 처음에 분갈이 하고 나서는 조금 물이 빠진 듯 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이제 햇살 보는 자리에 뒀더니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오늘도 <laughs> 아침이라 목소리가 껄껄하게 나오네요. 어, 음, 음. 죄송합니다. 아이고 참, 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